안녕하세요. 3월 26일 금요일 아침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요. 저는 7절과 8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아멘. 유월절은 출애굽을 기념하는 애굽에서 종되었다가 광야로 출애굽한 민족적 해방을 기념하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절기, 민족적 절기이죠. 굳이 말하면 우리나라의 8.15 정도에 해당하는 일제 압제로부터 벗어나고 국가가 새롭게 시작한 어쩌면 그런 날과 같은 비슷한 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특별히 구운 양고기와 쓴 나물, 그리고 발효되지 않은 빵, 무교병을 먹는 그러한 절기이지요. 광야에서의 고생을 기억하고 또 유월절 양의 피를 문에 발랐을 때 그 죽음의 천사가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유월절이라고 부르는 것인데 그 양의 피를 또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예수님은 이 유월절 절기에 맞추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스스로가 유월절 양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것처럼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양을 잡도록 이렇게 명령하신 것이고요. 실제 유월절 만찬을 먹는 날보다 하루 전날 유월절 식사를 하기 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은 유월절 오후에 양으로 잡히시고, 그러니까 안식일 전날에 예수님 십자가에서 못 박히셔야 했기 때문에 하루 일찍 땡겨서 지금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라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철저하게 이렇게 계산에 의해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스스로 잡히시고 죽으시는 이 모든 과정들을 다 계산해 두고 이렇게 움직이셨다는 사실이 참으로 놀라울 따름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유월절을 준비하던 또 다른 사람들이 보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들은 백성이 두려워서 예수를 어떻게 해서라도 잡아서 죽여야 하는데 백성이 두려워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였던 가롯 유다는 사탄에게 그 마음을 빼앗겨서 유대 종교자들과 결탁하고 이제 예수님을 팔아넘기기로 작정했습니다. 자, 이것이 유월절 그리고 무교절을 준비하던 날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민족적 절기, 해방의 기쁨을 누려야 하는 이 아름다운 시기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궁리하면서 밤잠을 설쳤고요. 가룟 유다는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겨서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일들을 감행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들은 돈에 의해서 또는 권력과 기득권에 의해서 이 유월절을 준비하고 움직인 셈이죠. 자, 그러나 예수님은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제자들에게 그들의 발을 씻기고 함께 먹을 것을 나눠주면서 제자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유월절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인기와 명예에 의해서 움직이지만 예수님은 오직 사랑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이 순종에 움직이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움직이고 있습니까? 무엇이 저와 여러분을 움직이게 하는 동력이 되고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처럼 순종하는 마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 순종으로, 그리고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끝까지 저들을 돌보고 섬기는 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순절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기간에 우리 주님의 순종하는 마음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들을 더 많이 깊이 배우시는 그런 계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